유언비어라고 그래요. 그게 일종의 이제 이렇게, 응? 이건 날조라고 하기도 하고. 나쁘게 말하면 이제 정치적인 용어로 얘기할 때, 왜? 확실하지 않은 거잖아, 이거. 부처님 말씀을 확실하지 않는 것 같고 변형시켜 가지고 얘기를 하잖아? 이걸 없애는 방법은 빨리 진실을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막 유언비어가 막, 뭐, 확인되지 않는 게 막 괴담이 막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일반 대중은 그냥 믿는 경우가 있어. 특히 이름이 좀 나 있는 사람일수록. 응? 그래, 무조건 믿지는 말라. 밀교 수행한 사람 특히. 응? 이거는 진실을 누가 알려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는 진실을 알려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 누가 이렇게 엉터리 얘기해도 한마디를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용기를 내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된다, 그거는. 그래야 이게 유언비어가 사라질 거 아니에요. 그래야 올바른 길로 가잖아. 그걸 자신 있게 얘기를 못해. 자기도 모르니까. 아, 이거 얘기하면 내 망신당하지 않을까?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래서 그런 거예요. 막 그렇게 수-, 뭐 수행했던 사람도 헷갈리니까 이게 자꾸. 응? 이거를 벗어나야 되고, 또 앞전에 얘기했지만은 어떤 것이든 마찬가지죠. 어떤 것이든지 문사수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문사수. 반드시. 이게 아주 좋은 그 불교에서 나, 예, 좋은 수행법이고, 이게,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이게 정보 분석 저, 처리 절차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문, 문. 듣는 거잖아. 듣는 거. 듣다? 꼭 듣는다 해서 듣는 것만 아니죠. 뭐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일반 데이터예요. 데이터. 데이터 첩보라고 그래, 이거는. 첩보. 아직 검증이 안 된 정보를 말해. 진실이 된, 진실이 아닌 거예요, 아직까지는. 첩보로만 정, 존재하는 거야, 이거. 우리 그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어떤 강의를 듣든, 정보를 접하든, 소문을 듣든, 검증되지 않, 않은 것이다. 이런 첩보다, 이렇게 받, 받아들이라고. 여러분, 듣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누구 강의를 하고 법문을 하더라도 일단 첩보로 들으란 말이에요, 일단. 진실로 딱 받아들이면 어때? 여러분, 내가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어. 그렇잖아요. 이게 어떤 저명한 사람 얘기한다고 해서 딱 믿어버린다. 무의식이 딱 각인돼 버린 거예요. 그럼 내가 오염이 돼버려. 정법에 의해서 돼야 되는데 이 사법이잖아요. 맞지 않는 것에 의해서 내가 잘못돼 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수행도 망치고 여러분 운명도 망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부, 부처법에서는 이걸 정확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생각을 해라. 생각을 하라겠잖아. 반드시 들은 다음에. 그거는 이제 정보 처리 과정에서 어떻게 하라겠어요? 이거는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 이 과정이 정보 처리 과정이에요. 지식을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사회에서. 분석을 하는 거, 데이터니까 분, 생각이랑 분석을 어떤 근거에서 하라겠어요? 신뢰도, 정확도. 이 두 가지 기준이 필요해. 그 말한 사람이 과연 신뢰가 되는가, 신뢰성이 있는가. 예를 들어서 그분 이제 신뢰를 하려면 어때요? 최소한 그분의 그, 그 진짜 그 경제에 대해 탁월한 지식이 있는가, 또 믿, 믿을 만한 사람인가, 아니면 저게 저 양반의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 정치적 목적을 가진 종교인들 많다겠죠? 목사뿐만 아니라 스님들도 몇 사람 딱 있어. 내가 보면은 지금 정치적 목적으로 세뇌가 돼가지고. 근데 그게 있으면 일, 이, 삼, 사 등급 정도 해봐. 신뢰가 있다, 완전히 있다 그러면 일 정도. 그냥 보통 이. 아, 신뢰가 없는 사람. 편견이 많아, 저 양반은. 지역적인 편견도 많고 종교적인 편견도 많아. 그러면 신뢰를 사를 줘야 돼. 여러분들이 이미 세뇌가 됐기 때문에 법륜스님 그러면은 신뢰를 일 번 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럼 나 같은 경우는 사 번을 줘. 왜 그럴까요? 음, 나는 그분은 신뢰를 못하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은 지금만 본 게 아니라 과거까지 다 보거든요. 어떻게 출가를 해가지고 어떤 생활을 했고 누구 밑에 교육을 했고 그런 걸 다 알기 때문에 신뢰가 딱 머리가 서, 아, 저 정도는 신뢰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강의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상담은 아주 탁월하는데 불교의 교리에서 하는 것이 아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나는 신뢰를 이것밖에 안 줘. 뭐 여러분들하고 차이가 있죠. 나는 전문가니까, 전문가. 그 다음에 그게 정확도. 이것 판단해야 돼. 정확도 판단은 제일 중요한 거 뭐냐면 근거. 근거를 대라, 근거. 경전이 있잖아요, 경전. 경전. 경전에 있는가 봐요. 경전이 없으면 또 유명한 옛날에 용수보살이라든가 뭐 산티테바라든가 유명한 그 부처님 수준에 됐던 그 스님도 많잖아요. 우리나라 같으면 어느 스님 정도 되면 정확도가 있어요. 그게 해박한 사람이니까. 그 정도 되는 사람이 그 책을 찾아보는 거야. 그러면 그게 동일하다. 그러면 여기서 정확도를 일 번 딱 주는 거야. 정확도 있다 하면. 경전에 나와 있거나. 정확도가 없어 출처불명 그럼 사를 줘. 그렇죠. 그리고 결론이 어떻게 나와? 종합을 해봐. 종합.
신뢰도, 정확, 정확도를 딱 종합해 보면 이 첩보가 진짜다 가짜다 딱 나오죠. 예를 들어 신뢰도가 떨어지고 정확도 떨어지면 이게 보면 첩보가 이게 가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신뢰도도 있고 정확도도 이까지는 괜찮아. 아, 믿을만해. 신뢰도가 어느 정도 높아. 그러면은 결론이 있는 결론. 아, 이거는 타당성이 있는 정보다. 우리가 수행을 도 되겠다. 이런 바로 이제 행동으로 오는 행동. 이게 행동 수행, 수행. 이 사과정이 이렇게 복잡한 거야. 사과정에서 이 과정이 생략되면 안 되는 거야. 이 과정이 생략돼 버리면. 분석 과정이 생략돼 버리면 오류로 나와버려, 오류로. 이해가세요? 음. 이거, 이거 시스템 머리에 탁 돌아가야 돼, 그냥. 그러면은, 아, 저기 유언비어다, 날조다. 그걸 탁 찾아낼 수 있어.